안녕하세요. 경매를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순흥테크, 제가 지난번에 한번 찍어온 영상이죠. 근데 이게 경매가 아닌 일반 매매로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일반 매매로 십오억을 말씀하시는데요. 경매가가 십삼억이었는데 십오억이면 좀 비싸죠. 그죠? 일반 매매는 조금 가격이 높을 수 있다. 요거를 좀 안내해 드리면서 오늘은 좀 물건을 좀 상세하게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순흥테크 건물 외관은 조금 오래돼 보일 수 있는데 안에 내부는 조금 알차게 좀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쭉 영상을 보시면서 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이쪽 끝까지 왔을 때 문이 하나 있고 이쪽에 공장이 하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에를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사무실이고요. 한 열다섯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집기가 좀 있는 관계로 조금 좁아 보일 수 있는데 여기 사무실로 좀 쓰고 있고요. 그리고 또 한쪽에도 열다섯 평 정도 쓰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천장에는 곰팡이가 좀 있네요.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순흥테크 로비입니다. 로비고 여기는 계단이고, 그리고 또 이제 아까 좌측에 보였던 현장인데 한 육십 평 좀 넘거든요. 예, 층고는 한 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호이스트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쭉 둘러서 보시고, 네, 이쪽에 공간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이 기계를 좀 쭉 따라가다 보시면 지금 화장실이 보입니다. 화장실이 한 개, 두 개, 그리고 세탁실이 하나 있고요. 네, 좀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은 지금 사무실이 하나 있고요. 네, 사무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고, 그리고 이렇게 사무실 하나 있고, 또 안쪽에 사무실 하나 있고요. 네, 두 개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고, 네, 그렇죠. 지금 집기가 좀 많아서 그렇긴 한데, 화장실, 여자 화장실 하나 있고 남자 화장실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직원 숙소로 쓰이는, 아, 여기는 화-, 회의실이고요. 네, 한 여기는 한 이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여기가 이제 직원 숙소로 보이는 방이 한 개, 두 개, 세 개인데, 이제 여기 늦거나 야근을 하면은 좀 자고 가고 숙소로 좀 쓰이는 것 같아요. 요게 지금 한 방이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. 예.
이 물건이 총 해서 여기도 지금 육십 평이 좀 있고요. 그리고 구 미터, 그리고 호이스트도 있고요. 네, 이 물건이 총 십오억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사장님께서 오천에 사백오십이면은 계약을 연장해서 쓰고 싶다고 하시니까요. 참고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